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정동원 제이디일 님의 출근길에서 있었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안산문화예술의전당 개관 이십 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출근하는 정동원님을 보기 위해 수많은 팬들이 이른 아침부터 모였습니다. 팬들은 정동원님의 이름을 부르며 열정적으로 외쳤고 그 소리에 정동원님은 환한 미소로 답하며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인사에 팬들은 더 큰 환호로 화답했고 그 순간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정동원님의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날 안산문화예술의 전당은 정동원님의 출근으로 한층 더 빛났습니다. 그의 등장에 팬들은 열렬한 사랑과 지지를 보내며 응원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에 정동원님은 감동을 받은 모습으로 무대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의 진심과 따뜻한 마음이 팬들에게 깊이 전달된 순간이었습니다. 정동원님은 항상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환한 미소와 친절한 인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이번 행사에서도 그는 팬들과 변함없이 소통하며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여러분, 정동원님의 출근길은 그저 이동하는 시간이 아니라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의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언제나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줍니다. 앞으로도 정동원님의 모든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